오늘은 소금물과 모래를 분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실험을 할 건데 두 가지 실험입니다. 첫 번째는 혼합물을 거름장치로 걸러내는 방법이 있고, 하나는 증발, 그 알코올 램프와 증발 접시로 증발시켜가지고 혼합물을 거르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실험기구가 아주 다양합니다. 이 중에 실험안전 교육을 꼭 해야 되는 실험기구들을 콕콕 집어가지고 인공지능 과학고 앱과 함께 실험안전 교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알코올 램프인데요. 알코올 램프에 깨지거나 금이 간 부분이 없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, 심지의 길이가 적당한가, 알코올이 적당히 차 있는가를 확인해야 됩니다. 알코올을 냄새를 맡거나 그 알코올 램프 알코올의 맛을 보려고 하면 안 되겠어요. 자, 알코올 램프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간이 소화기하고 스프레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모래 상자를 준비해 놨습니다. 불이 났을 경우에 모래 상자나 간이 소화기를 통해서 소화를 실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우리 그 산발이가 있는데, 실험기구 가열할 때 알코올 램프의 열을 받아서 산발이가 아주 뜨겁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바로 이 장갑을 이용해 가지고 장갑을 낀 상태에서 산발이를 들 수 있도록 합니다. 다음은 쇠그물입니다. 쇠그물은 불꽃이 쇠그물 밖으로 나오도록 불꽃을 세게 하면 안 되겠죠. 그것도 유의를 해야 되고, 쇠그물이 물에 젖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. 또 쇠그물 사용 방법은 이 산발이 위에 올려가지고 급격히 끓어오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인공지능 과학고 앱에서 이 쇠고물의 원리라든지 사용 방법을 자세히 안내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스포이트인데, 오늘 스포이트를 많이 사용할 겁니다. 그 스포이트는 액체 시약이나 용액에 있는 것을 옮기는데, 오른손으로 오른손잡이면 이렇게 스포이트를 감싸쥐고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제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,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을 이용해서 한 방울씩 용액을 정확하게 떨어뜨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. 물론 이 스포이트를 뒤집거나 뭐 이렇게 깨질 정도로 세게 누른다든가 하면 안 되겠어요. 특히 스포이트는 뒤집었을 경우 여기 고무가 손상이 되어서 다음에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. 점화기는 알코올 램프 붙일 때 사용하는데, 이 점화기의 불꽃이 선생님이 가장 작은 형태로 줄여놨어요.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하고, 알코올 램프에 점화할 때 알코올 램프 방향에서 바로 점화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안전한 곳에 그 방향으로 점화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알코올 램프 쪽으로 가서 스치듯이 불을 붙여야 합니다. 다음은 깔때기입니다. 이 깔때기가 이번에는 거름종이와 같이 사용되는데 거름종이 깔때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깔때기 보면 원뿔 부분과 긴 대롱 부분의 연결 부위가 약합니다. 그래서 이쪽에 깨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. 두 번째, 깔때기 끝부분이 여기가 약간 뾰족하게 되어 있거든요. 나중에 걸러지고 난 물이 내려갈 때 비커의 벽면과 이 깔때기의 긴 쪽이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걸러지는 형태로 이렇게 구조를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또 만약에 이 깔때기가 깨진 경우에는 장갑을 반드시 끼고 그 잔해물을 치워야 합니다. 이 깔때기에 거름종이를 놓는데 이 거름종이 접는 방법은 이 거름종이를 만져보면 거칠한 면과 부드러운 면, 매끈한 면이 있어요. 깔때기에 부착이 잘 되기 위해서는 이 매끈한 면이 바깥쪽으로 오도록 접는 게 좋겠습니다. 이 매끈한 면을 바깥쪽으로 하고 거칠거칠한 면을 안쪽 면으로 해서 제일 처음에 반으로 접고 또다시 반으로 접습니다. 그리고 이 손가락을 하나 집어넣어서 한쪽은 종이 한쪽 한 장이, 나머지는 세 장이 다 들어가도록 펼친 다음에 깔때기 넣습니다. 이 깔때기 넣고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물을 가지고 와서 이 깔때기 주변을 둘러가지고 이 벽면과 깔때기 벽면과 거름종이가 딱 밀착되도록 한 상태에서 실험을 진행하면 됩니다. 그 나머지 증발 접시, 약숟가락, 비커, 보안경, 그 다음에 그 깔때기 대, 깔때기를 거치할 수 있는 대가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인공지능 과학고 앱과 함께 안전한 실험 여러분 부탁합니다.